안녕하세요. 킹덤 컴퓨터입니다. 네, 요즘 같은 시기에 퇴사하고 창업하는 게 과연 맞는 선택일까요? 솔직히 아직도 이게 잘한 결정인지 확신은 없습니다. 저는 십사 년 동안 게임 개발자로 일하다가 최근 회사를 나왔습니다. 이직 대신 선택한 건 어릴 때부터 마음에 두고 있던 컴퓨터 가게를 직접 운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시작해보니까 생각보다 준비할 게 정말 많더라고요. 인테리어, 가구 배치, 동선 설계, 전기 배선 계획, 인터넷 신청, 씨씨티비 설치, 카드 단말기 신청, 냉난방기 설치, 네이버맵, 카카오맵 등록, 지역화폐 등록 신청, 유튜브, 틱톡, 인스타그램, 스레드, 당근 계정 세팅, 간판 주문, 유리 시트지 인쇄 등등. 와, 진짜 드는 생각이 주방 설비가 없는데도 이렇게 머리 아픈데 요식업 하시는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차리시는 걸까 였습니다. 네, 사실 저는 완벽하게 준비가 끝나서 시작한 게 아니라 시작하면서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창업 관련 영상을 보거나 책을 읽으면 항상 하는 말이 완벽이란 것은 절대 없으니까 일단 해보고 수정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더군요. 아직도 이 선택이 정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이게 오답이면 저는 돌아갈 자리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저는 바가지 씌우지 않고 속이지 않고 제가 직접 책임지는 방식으로 양심적으로 컴퓨터를 팔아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 과정을 숨기지 않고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킹덤 컴퓨터 오픈합니다.